하나님 말씀 로마서 9장 1절에서 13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라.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과 관계가 끊어지면 지옥의 형벌을 받아요. 여기 바울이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한다는 것은 지옥을 가볍게 여겨서 그런 말 한 것이 아니고, 얼마나 민족을 사랑하는지, 얼마나 많은 영혼을 사랑하는지, 그리스도에게 끊어질지라도 그를 원한다는 것은 그렇게 간곡하게 동족의 영혼을 사랑하는 그 모습을 여기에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겼을 때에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고 나서 하나님이 노여워해서 다 진멸해버리려고 그랬잖아요. 그때 모세가 중보기도하면서 무슨 기도를 했는가 하니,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않사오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생명책에서 이름 지워지면 천당 못 갑니다. 지옥 갑니다.
모세가 지옥 가고 싶어서 그런 얘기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노염을 풀어드리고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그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지요. 구약에 예수님 외에 가장 큰 인물이라면 모세를 손꼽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를 불러가지고 큰 지도자로 삼았는데 모세만큼 큰 선지자가 없어요. 그렇게 위대한 선지자였고 신약에 와서 가장 위대한 사도라고 하면 아마 바울 사도를 손꼽을 겁니다. 그러나 구약의 모세, 신약의 바울 사도가 그렇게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았고 그렇게 동족을 사랑했던 그것을 오늘 이 본문에서 바울을 통해 동족 사랑을 볼 수 있죠. 일본의 내촌 감사는 내게는 두 가지 J가 있다. 하나는 Jesus, 예수님을 신앙하는 그 신앙심. 또 하나는 재팬, 나라를 사랑하는, 일본을 사랑하는 애국심이 그 내촌 감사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참 신앙이 있어야 되고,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할 줄 믿습니다. 믿음 있다 그러면서 하나님 사랑하지 아니하면 그 거짓말입니다. 정말 믿음 있으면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사랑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나라와 민족도 사랑할 줄 믿습니다. 모세가 애국자고 예레미야가 애국자고 다니엘이 애국자입니다. 바울 사도가 애국자고 베드로가 애국자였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주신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그런 애국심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참 신앙과 애국심은 어떤 거냐? 첫째는 참 신앙과 애국심을 가진 사람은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한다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사람이 거짓말하는 것은 참 신앙이 아니잖아요. 한 번쯤은 죽음이 들어와서 뭐 거짓말 할 수 있다고 하지만 거짓말 했으면 빨리 회개하겠죠. 거짓말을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좋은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자, 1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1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바울은 지금 자신이 골육 친척인 이스라엘 백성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고 참말을 하는데, 진실성을 보이기 위해서 2절에 보니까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한다.
참 신자 성도는 양심에 꺼리끼는 일을 아니합니다. 양심에 꺼리끼는 것을 자꾸 하면 양심을 속이게 돼요. 여러분, 우리 세례 성도들이 신앙 양심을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거짓말을 하면 자기 양심에 때가 묻고, 거짓말을 하면 남의 양심까지 속이려고 하는 그런 거짓된 기 때문에 거짓은 마귀에게 속한 것이지 성령님께 속한 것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참 믿음을 가진 자는 거짓말하고 남을 속이는 게 아니고 참말을 하고 진실된, 그리고는 정말 많은 사람에게 유익 주는 말을 하지 남을 속이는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거짓말을 하지 아니한다. 신앙 양심을 지키는 사람이 거짓말을 하면 양심이 때묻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신앙의 사람은 신앙 양심을 잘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양심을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데 마귀란 놈이 오면 신앙 양심을 창으로 찔러가지고 어둡게 만들어요. 둔하게 만들어요. 때묻게 만들어요. 그래서 양심은 더러운 양심이 있고 화인 맞은 양심이 있어요. 화인 맞았다는 말은 뭐냐? 불도장을 꽉 찍어버리면 바늘로 찔러도 고통이 없는 겁니다. 근데 성경에는 더러운 양심, 화인 맞은 양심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느냐? 청결한 양심이 있는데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네 속에 청결한 양심이 있다. 그 청결한 양심이 깨끗한 양심이죠. 때묻지 않는, 더러워지지 않는 그런 아름다운 양심. 그래서 청결한 양심을 가진 사람이 거짓말하고 남을 속이고 그러지를 않는다는 거죠. 신앙 없이 민족사랑, 동족사랑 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어느 정도 나라를 사랑하잖아요. 어느 정도는 가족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신앙 없이 믿음 없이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교만이기도 하고 그것이 인본주의지요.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 동포를 사랑한 이유가 이스라엘 민족이 일찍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데 하나님을 떠나 사니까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겠고 하나님 잘 섬기자고 그들을 사랑하면서 외쳤던 사람이 바울 사도예요. 그래서 바울은 4절에서 이스라엘에 받은 특혜를 말씀했는데, 자, 한번 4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4절 말씀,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그냥 한번 그대로 더 보세요. 자, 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축복이 뭐냐? 그들은 어떤 사람이라? 이스라엘 사람이라. 여러분, 이스라엘 국명, 이 나라 이름이 참 멋있는데 이스라엘의 뜻이 뭔지 아세요? 야곱의 이름을 바꿀 때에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랬잖아요. 알아요, 몰라요?
그것이 이스라엘 국명이 되는데 이스라엘이란 이름 뜻이 건너간다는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왕자라는 뜻이 있어요. 누구의 왕자? 하나님의 왕자. 하늘나라 백성, 하나님의 자녀된 것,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해 주신 것이 이게 복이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신 것 감사해야 됩니다. 자녀된 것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세요. 그들에게는 양자된 것. 양자 됐다는 건 하나님의 아들, 딸 된 것 아니에요. 하나님의 왕자, 하나님의 아들, 딸 된 것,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축복이었고, 그 다음에 영광과 언약들과 언약, 어떤 언약을 했어요? 독생자 주실 언약, 메시아 주실 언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 메시아를 약속했는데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을 말씀했잖아요. 독생자 보내심이, 독생자 주심이 우리에게는 복입니다. 예수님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잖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 사함 받잖아요. 그 다음에는 율법을 세우신 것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율법을 주신 것이 복이에요. 오늘 우리가 성경이 우리 손에 있는 게 복입니다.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면요, 이것을 많이 읽고 연구하고 듣고 배우고 이 말씀대로 살면 진짜 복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것, 그 다음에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여러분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게 복입니다. 비가 오니까 태풍이 온다 그러니까 아이고 오늘 저녁에 집에서 쉬자, 그게 복이 아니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교회 와서 예배 한 번이라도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 드리는 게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복을 갖다가 바울은 열거하면서 이스라엘 국명을 가졌고 하나님의 왕자 되고 하나님의 자녀 되고, 그리고는 율법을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그 다음에는 예배 드리는 것. 지금은 예배 드린다고 해서 누가 와서 잡아갑니까? 일제시대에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쉽지 않았고, 6.25 때 교회 와서 예배 드리다가 불타서 죽은 사람도 순교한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순교 정신 가지면은 예배 비 온다고 빠지고 태풍 온다고 빠지고 눈 온다고 빠지질 않죠. 오늘 여기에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을 대해서 말씀했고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그들에게 복임을 말씀했는데, 참 신앙인은 나라 사랑, 하나님 나라 사랑해야 되고 교회 사랑해야 되는데, 교회를 정말 아끼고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쓰임받아야 되고 정말 나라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가 되어야 돼요. 두 번째로 참 신앙과 애국심은 동족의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 참 신앙이고 나라 사랑이에요. 여러분 전도한다는 것은 신앙 없이 전도가 안 돼요. 영혼을 사랑해야 전도가 되잖아요. 자, 2절 말씀 또 한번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2절 말씀.
다 같이 나에게서부터 읽겠습니다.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었는데 바울의 근심 고통이 뭐였느냐? 장가를 못 가가지고 야 어디 좋은 내 마누라가 없는가 그 걱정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돈 걱정하거나 집 걱정한 것이 아니었어요. 자식 없으니 자식 어떻게 키울까 그런 걱정 안 했어요. 바울의 근심과 걱정은 동족의 영혼을 어떻게 하면 구원할까? 어떻게 하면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할 수 있을까? 그것이 바울의 근심이고 고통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고통이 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옥 가는 사람을 봐도 아무 고통이 없고 기도도 안 하면 진짜 영혼 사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정말 동족의 영혼을 사랑한다면 그들을 놓고 기도하고 그들을 찾아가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것이 바울 사도와 같은 신앙이라는 거죠. 우리가 부모 형제 사랑한다면 그 형제 지옥 가도록 그냥 둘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로 인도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해야 돼요. 누가복음 16장의 부자 영감이 대문에서 얻어먹는 거지 나사로가 전도할 때는 콧방귀를 끼고 천국이 어딨노? 지옥이 어딨노? 죽어봐야 알지. 근데 죽어서 지옥에 떨어져서 불 가운데 고생고생하면서 쳐다보니까 자기 집에 얻어먹던 거지 나사로가 참 하늘나라 낙원에서 영화를 누리고 있는데 자기는 불구덩이에서 막 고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사로를 살려보내서 세상에 믿지 않는 형제 다섯이 있는데 부디부디 이 지옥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지옥을 실감하고 나니까 지옥에서라도 전도하려고 그랬지만은 지옥의 전도는 이미 때가 늦은 겁니다. 세상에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는데 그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자가 살아날지라도 그 말을 듣지 않는다. 나사로 세상에 안 보내주셨어요. 인간의 최대 행복은 예수 믿고 구원 얻은 것인 줄 믿습니다. 인간의 최대 불행은 예수님 떠나 살다가 지옥 가는 사람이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물을 떠난 물고기가 물로 돌아가야 살듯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하나님과 영조가 되어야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영이 사는 겁니다. 교회 와서 성령이 임하면 거듭나면서 예수들을 영접하면 영이 살아요. 이미 허물과 죄로 죽어가던 것이 아니고 죽었던 영혼을 우리 주님이 살리시는데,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교회로 부르시고 말씀 듣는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시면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거듭나야 새 사람 되고 거듭나야 사는 거예요. 거듭나지 못하면 그 영혼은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되었기 때문에 표현으로 영혼은 안 죽지만은 이미 영혼은 죽었다고 표현합니다. 그 영혼은 지옥 갑니다. 둘째 사망의 해를 받고 마는 거죠.
몸이 병들면 고통이 오듯이 병든 영혼, 하나님을 떠난 영혼은 세상에서도 괴롭게 살다가 죽은 다음에 지옥 가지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육체적인 어떤 쾌락은 세상에서 누릴 수 있어요. 자기 나름대로 뭐 나이트가 막 춤을 추고 노래 부르고 남의 남자 남의 여자하고 뭐 러브 호텔로 뭐 돌아다녀도 육체적인 쾌락을 누릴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영적으로는 곤고하지 영적으로 만족은 없습니다. 행복은 없습니다. 왜? 영이 죽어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이 뭐냐? 우리 영이 이미 살아난 줄 믿습니다. 정말 내 영혼이 살았기 때문에 죽어가는 영혼을 볼 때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지옥을 향해 가는 저 믿지 않는 부모, 형제, 친척, 친구 있다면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돼요. 윌리엄 부드는 신학생들에게 개인 전도를 가르치면서 내가 당신들을 지옥에 2주간만 보낼 수 있다면 보냈으면 좋겠다. 2주간. 아니 2주간이 아니라 2시간만 지옥에 한번 보낼 수 있으면 보냈으면 좋겠어. 저는 이 설교 준비하면서 무거동 천상의 구영리에 있는 사람들 2시간만 지옥 한번 딱 보내고 나면 그 다음 주에 막 탈 것 같아. 천당에 있다 지옥에 있다 그래도 그들이 안 믿어지니까 안 나오는 거지. 정말 지옥을 실감하고 천국을 실감, 천국을 보든지 지옥만 봐도 달라지죠. 바울 사도는 비목사몬간의 셋째 하늘 천국을 보고 왔어요. 천국을 보고 온 사람이기 때문에 복음 전하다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수많은 고생이 있어도 그걸 다 넉넉하게 이긴 거예요. 왜? 천국을 보고 왔기 때문에. 우리 선의 성도들이 할 수만 있다면 환상 가운데라도 좀 천국을 보았으면 좋겠어요. 환상 가운데라도 지옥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환상 가운데 5분인지 7분인지는 모르지만은 천국을 보고 나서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했는지. 지금 천국과 지옥에 대한 책을 쓴 신 교수님은 제가 대학원 다닐 때에 제가 헬라어를 배웠고 그 다음에는 신약학을 배웠어요. 제가 신학학회 학회장을 하면서 저를 지도하신 교수님이신데 그분이 8일 동안 환상 가운데 천국과 지옥을 보고 천국과 지옥에 대한 책을 썼잖아요. 지난 금요일 날 우리 오신 교수님이 천국과 지옥을 썼는데 북한이 지옥 같고 남쪽은 천국 같은 그런 면으로 책을 써서 지난주에 우리 책을 조금 갖고 오셨는데 한 50분 놔뒀어요. 그 책을 좀 읽어보실 분이 있으면 좀 저기 우리 교회에 와 있으니까 사실 좀 보시면 좋은데, 여러분 우리가 아니면은 그 인터넷 가셔가지고 신성진 신성종 교수를 한번 쳐봐요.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여러분, 거기에 그분의 간증을 갖다가 들을 수 있는데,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은 간증을 듣는 것도 도움되지만은 한번 가보시면 좋겠어. 아멘 안 하자. 겁이 나는가 보죠. 여러분, 신성종 교수가 그걸 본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 내가 그래도 한국의 신학자인데 천국에 대해서 좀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늘 하다가 그걸 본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신앙 간증을 했던 박영문 장로, 집사 됐다가 장로 됐다가 나중에 목사 안수까지 받았잖아요. 완전히 불신자가 천국에 대해서 지옥을 보고 와가지고 한국만 다닌 게 아니고 세계에 다니면서 간증을 했고, 그리고는 공부해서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됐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천당 못 간다면 그보다 더 불쌍한 사람 없어요. 예수 믿으면 되는데 교회를 다닌 것 가지고 안 되잖아요. 동족의 영혼 사랑. 바울은 동족을 그렇게 아끼고 사랑했어요. 바울은 짧은 시간이지만 셋째 하늘을 보고 와서 오직 복음을 위해서 예수 위해서 살다 간 사람이 바울사도입니다. 우리 세내 모든 성도들도 동족의 영혼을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신앙과 애국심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자신이 수고하고 자신이 희생했다는 겁니다. 영혼 구원은 수고 없이, 해산의 고통 없이 열매가 안 맺혀집니다. 자, 3절 말씀 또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3절 봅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수고 없이 열매가 있을 수 없는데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님 우리 구원을 위해서 친히 십자가에 살찌져 피 흘려 보배 피를 다 쏟아주셨어요. 한 생명을 낳을 때에 엄마의 몸이 찢어지고 피가 흐르고 고통을 하는 것처럼 한 영혼을 구원한다는 것도 그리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찾아가고 사랑을 나누고 그 영혼 한 생명이 구원받았을 때에 하늘나라의 상급은 얼마나 큰지 모르잖아요. 바울이 형제 골육을 친척을 위해서 희생과 수고가 있었기에 많은 사람이 돌아왔고 많은 이방이 구원을 받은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무조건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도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기 때문에 자, 6절에서 9절 말씀 이어서 한번 읽겠습니다. 6절에서 9절 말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맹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이 얘기가 무슨 말씀입니까? 이삭보다가 이스마엘이 먼저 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마엘에게 관심이 없고 이삭, 약속하신 이삭을 통해서 참 이스라엘이 되게 하신 거예요. 무조건 아브라함의 씨라고 해서 다 아브라함 씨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 믿는 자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영생을 얻게 되는 그 진리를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전도가 쉬운 것 아닙니다. 해산의 수고를 해야 되는 겁니다. 바울이 전도자로서 일할 때에 해산의 수고가 있었어요. 자, 11절에서 13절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11절에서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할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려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봐요. 여기서 이제 택한 백성을 말씀하는 거예요. 에서와 야곱이 리브가 뱃속에 같이 잉태해가지고 자라고 있는데 이놈들이 두떡 두떡, 미안합니다. 선조들을 이놈이라 깨가지고 두 민족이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나서 무슨 일을 하나도 한 것도 없어요. 그런 행위를 보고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야곱을 택하신 거예요. 구원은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닐 줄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미는 야곱보다가 에서가 남자답고 에서가 신사입니다. 야곱은 간사하지요. 아버지 속이고 형님 속였지요. 남자 갖고 여식에 같이 간사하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인간미가 있고 사냥하고 그러면서 인간미가 있는 에서를 하나님이 택한 것이 아니고 야곱을 택했기 때문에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것이고 야곱이 구원받은 거지. 하나님 에서를 택했으면 에서가 구원받을 거예요. 그래서 택함 받은 백성을 여기서 얘기하는데, 그래서 오늘 새벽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이가 뱃속에서 태어나기 전에 죽었다. 태어날 때 죽었거나 한 살, 두 살 때 죽었다. 이 아이가 천당 가느냐 지옥 가느냐. 아직 자기 입으로 예수님을 고백 못해요. 하나님 아들이다, 나의 구세주라 고백도 못하는 그때에 죽었는데 천당 가느냐 지옥 가느냐. 천주교에서는 부모가 예수를 믿었으면 천당 가고 부모가 안 믿었으면 지옥 간다. 여러분, 부모 믿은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기성교회에서, 개혁교회에서는 하나님이 택했으면 구원받고 택하지 않았으면 구원 못 받는다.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유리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인간의 공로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전적인 하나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믿음 선물 주셨기 때문에 믿음 가진 거지, 내가 시험 쳐가지고 합격해가지고 믿음 가진 게 아니에요. 내가 착하기 때문에 천당 가는 게 아니에요. 착한 것은 다음에 산 것과 관계예요. 전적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만약 행위에서 났으면 나에게서 난 거지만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예요. 그래서 영원 구원을 하나님 이마에다가 표시를 해놨으면 니는 택해놨기 때문에 와라 이러면 되는데 하나님 그 표시를 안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찾아가서 우리가 전도하는데 성령께서 우리를 부르시는데, 부름도 외적인 부름 받는 사람은 한 달, 두 달 다니다 몇 년 다니다 돌아가요. 그러나 내적인 부름을 받으면 성령이 역사하시면 믿음을 갖게 되고 끝까지 예수 믿고 하늘나라 백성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요. 바울이 전도자로서 일할 때에 해산의 수고, 영혼 구원을 해산의 수고를 하면서 일했다 그랬고 명예훼손을 당했는데 고린도후서 6장 8절에 보면 바울을 보고 염병이라 그랬어요. 염병. 그리고 사도행전 26장 24절에 보면 바울을 보고 미쳤다 그랬어요. 여러분, 일찍이 다소 대학을 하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베냐민 지파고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갖출 것을 다 갖춘 사람이 염병이라는 소리를 듣고 미쳤다 소리를 들으면서도 복음을 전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 때문에 기쁨으로 그 일을 할 수 있었다. 그뿐만 아니라 육신의 고통을 있었는데 고린도후서 11장 23절 이하에 보면 40의 감마매를 5번이나 맞았어요. 여러분, 40을 때리면 죽기 때문에 하나를 감하는 매를 한 번도 아니고 5번이나 맞아요. 태창으로 3번을 태창으로 맞고 감옥에도 여러 번 갇혔는데 가이사랴 감옥에는요, 제가 가보니까 한 평이 될까 말까 좁은 감옥에 갇혔고, <coughs> 빌립보 감옥 우리 먼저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가서 보셨지만은 그게 넓은 방이 아니잖아요. 좁잖아요. 빌립보 감옥은 지하가 아닙니까? 그런데 갇혀가지고 고생고생하면서도 옥중서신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빌레몬서를 썼고, 그리고 빌립보에서도 수많은 영혼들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복음 전하다가 그렇게 매를 맞고 그렇게 감옥에 갇히고 수많은 고생을 했지만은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복음 전했던 사람이 바울 사도예요. 하늘나라 천국을 보았던 사람이고 성령이 충만하니까 주의 일하다 감옥에 갇혀도 즐겁고 미쳤다 소리를 들어도 아, 내가 왜 안 미쳤으면 되지 뭐, 염병이라는 소리를 들어도 내 염병 아니면 되지 뭐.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하다가 누가 뭐 한마디 한다고 그 기죽으면 믿음이 약한 거지. 오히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것을 즐거워하시기를 바랍니다. 영혼 구원하고 주의 일 하다가 욕먹을 수 있어요. 핍박받을 수 있어요. 거기에 너무 신경 쓰면 주의 일 못해요. 참 신앙과 참 애국심이 어떤 것이냐 오늘 상고했는데, 참 신앙과 애국심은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한다. 참된 신앙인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한다. 동족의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고 희생을 하는데, 매를 맞아도 옥에 갇혀도 염병이라는 소리를 들어도 무슨 소리를 들어도 하나님의 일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